경북 안동시가 이재명 대통령의 생가터를 수억 원의 세금을 들여서 관광지로 만들겠다고 해서 논란이야. 왜? 동상도 세우지. 50초 안에 설명해줄게. 경북 안동시가 이재명 대통령의 생가터에 이미 3억 3,700만 원의 세금을 지출했어. 문제는 이 생가터라는 곳이 집도 없고 현재는 그냥 밭이라는 거야. 그런데도 이 밭에 쉼터, 주차장, 화장실, CCTV까지 설치하고 이곳을 기리기 위해 콘텐츠 용역 계약을 하는 등 3억 4천만 원 가까운 돈을 썼어. 아무것도 없는 맨 땅인데 벌써 안동시가 돈 내고 주변 땅을 임대했고 주차장을 설치하는데 8천만 원, 화장실 설치와 기타 정비에 2억 2천, CCTV 설치 등에 1,500만 원이 들어간 거야. 안동시는 이렇게 이재명 생가터 보존 개발 프로젝트를 대통령실에도 보고한 상황이 논란이 커지자 대통령실은 해당 사업은 대통령실과 무관한 안동시 사업이다 라고 선을 그었지만 알고도 동조했다는 논란은 여전해. 그냥 밭밖에 아닌 이곳을 생가터라고까지 지정하며 국민 혈세까지 투입해 보존하고 기리는 게 과연 얼마나 많은 국민들이 공감할지 모르겠어. 아예 동상까지 세우라는 비판의 목소리도 나와. 꽉TV 구독과 좋아요.